칠월 삼일 세 시 이십 분경입니다. 칠기점 농장의 봉장 관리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에는 수직식 벌통과 수평식 벌통으로 나눌 수 있으며, 수평식 벌통은 이 층 봉장과 아파트식 봉장으로 관리하고 있으며 일 층 관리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지금 이 시점에서는 방꿀도 끝나고, 어, 무밀기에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모든 채밀이 끝났기 때문에 물과 당액과 화분을, 어, 주게 됩니다. 그 모습을 보여드립니다. 물은 소문을 통해서 주기 때문에 소문 자동 사양기로 주고, 당액은 도봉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 일반 백천 자동 사양기를 이용해서 벌통 내에 있는 소비 위에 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뒤로 벌통 뒤를 통해서 호스가 유입되겠습니다. 그 모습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소문 확장기는 현재는 말벌이 그다지 없기 때문에 도봉만 방지하면 됩니다. 그래서 일 차 확장기만 부착한 상태입니다. 어, 도방이 많으면은 다음과 같이 설치하면 됩니다. 이 차 확장기를 달고 열 마리 이상의 도봉이 발생했을 때는 이 차 확장기를 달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열 마리 이상이 되면은, 백 마리 이상 그 이상이 되면은 화분 채취기를 부착하면 되겠습니다. 화분 채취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부착 모습은 이렇게 부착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이상 많을 때에는 이 차 방귀를 부착하면 되겠습니다. 도봉에 대해서는 이와 이상 마치겠으며 지금 사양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양은 앞에 지금 있는 것이 소문용 자동사양기입니다. 소문용 자동사양기는 이와 같이 부착을 하고 있으며 이 물통을 통해서 물을 공급하게 되겠습니다. 이 물통은 물통 내에 오 분당 영 점 오 리터를 기준하여 열 군 같으면 오 리터의 물을 넣으면 되겠으며 수위는 오십 센티미터 차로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발브를 통해서 주며 다음과 같이 필터를 이용해서 주고 양측을 통한 T 밸브를 통해서 물을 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호스 내에 공기가 있으면은 수압이 약하게 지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공기 빼기 호스를 설치하면 되겠습니다. 자, 뒤에 당액을 주는 모습을 보겠습니다. 당액은 다음과 같습니다. 위에 물통을 통해서 하는 방식은 똑같으며 필터를 통해서 T로서 리턴 호스를 설치합니다. 이것이 리턴 호스입니다. 그리고 당액이 주입되는 것입니다. 이게, 이게 이것이 벌통 내에 들어가는 호스입니다. 안에는 물론 자동사양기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의 라인이 지금 설치되어 있으며 여기도 마찬가지로 공기 빼기 호스가 있습니다. 공기 빼기 호스를 유심히 봐주시기 바라고, 공기 빼기 호스는 다섯 개당, 벌통 다섯 개당 한 개씩 설치합니다. 자, 이 두 개의 라인이 지금 끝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공기 빼기 호스가 있으며 이것이 공기 빼기 호스입니다. 있으며 T를 통해서, T를 통해서 두 개의 라인이 지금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리턴 호스를 설치하는 이유는 균일한 수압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만일에 한 개 라인만 설치하게 되면 맨 앞에 있는 두 개의 벌통에서는 물이 넘치게 됩니다. 거기에는 수압이 너무 많은 수압이 걸리므로 벌통이 당액으로 넘치게 됩니다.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리턴 호스를 설치해 놓은 것입니다. 자, 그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이상 칠기점 농장에서 무밀기에, 칠월 초 무밀기에 당액과 물을 공급하는 호스 라인을 보여드렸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칠기점 농장 백천이 전해드립니다.